김정현 씨는 주변에 좀 겹치는 지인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이 프로그램의 기획 취지를 듣고 정말 따뜻한 사람이라고 많이 추천을 해주셨습니다.
네.
그래서 미팅을 했는데 아, 그 느낌을 많이 받아서 되게 어렵게 이렇게 <laughs> 모셨고요.
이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다가 제안을 받고 이민정 선배, 그 감독님도 저랑 인연이 조금씩 있어요. 전 작품에 있던 스태프들과 친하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얘기를 많이 들었었고, 이민정 선배님도 제 주변의 지인들이 조금씩 연결돼 있어요. 이번에 처음 뵙지만. 그래서 그분들이 너무 좋다는 얘기를 프로그램 하기 전에도 듣고는 있었어요. 그래서 유튜브도 봤었고 뭐 좀 기다리고도 있었고 그랬는데, 그런 와중에 저한테 연락이 와서 만날 수 있었고요. 어, 무엇보다 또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집 밖을 잘 나가려고 하지를 않는 편이에요. 그냥 운동 아니면 거의 집에서 쉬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, 이렇게 프로그램을 하면서 좋은 사람들이라고 들었던 그 좋은 사람들과 좋은 에너지 갖고 있는 분들과 한 번씩 이렇게 좋은 경치도 보고 밖에 나갔다 오는 것만으로 제 삶에 리프레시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좀 해서 어, 불러주신 것도 감사하고 취지도 너무 좋아서 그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.
아. 어.
네, 운이 좋게. 네.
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촬영 다니시면서 어느 정도 그게 다 해소가 되셨을까요? 아니면은 앞으로 어, 평소에도 그냥 더 좀 돌아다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셨을까요?
하, 촬영으로 충분한 것 같고요.
어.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가서 이제 다들 일정 끝나고 주무실 때도 계속 항상 밖에 나가서 산책하고 이러면서 만끽하고 있습니다.
예. 네. 어, 예, 충분하시다고.
네. 근데 거기를 좀 개인적으로 가기에는 좀 들어가기가 힘들더라고요.
네.
찾기도 힘들고.
아, 아, 네.
네네네.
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 안에서 충분히 즐기고 계시다고 합니다.
아, 네네네. 네네.